안녕하세요. 전 바둑입니다. 오늘은 점프맵을 해볼게요. 이거 문 열고. 호이자! 아, 이거 바닥 꺼, 바닥이 꺼졌어. 잠깐만, 이거 열쇠 뭐야. 혹시 모르니까 챙겨가겠습니다. 칼은 못 챙기네, 칼은. 이거 저장하고. 으이짜. 효, 휘, 아, 와, 나! 뭐지? 아, 이거, 아, 이거 빨려 들어가는구나, 이게. 가라앉네. 호이자! 그러면 쭉 가볼게요, 이번에. 홀룰룰룰룰 쭉! 오, 됐다. 오, 됐다. 자, 여기로 가겠습니다. 호이야! 아야. 자, 스폰 포인트 하고, 호, 아! 아. 다시, 오, 잠깐만, 저거 깨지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배님! 빨려 들어간다! 여러분, 저기 왼쪽에 용암 걷는 사람 보, 보일 거예요. 오, 용암 걷고 있는 사람 보이세요? 용암 걷고 있는 사람, 아, 맞다. 야! 용암 걷고 있는 사람 있어. 호이야! 헛! 가자. 호이! 안 깨지게. 홀롤롤로. 아, 아, 잠깐만. 아, 꼈어요. 살려줘. 어, 됐다. 야, 아. 스폰 포인트. 아, 여기로 못 가네. 아, <laughs> 깨져. 깨져. 와, 재밌다. 깨지는 거. 뭐, 날라간 거 같았는데. 어, 뭐야. 점프! 잡았다. 어, 점프해서 잡을 수가 있네. 뭐, 왜 닭 소리가 나? 어, 닭들이다, 닭들. 안녕, 닭들기들아. 우와! 아! 아! 이거 하면 되나? 아, 살려줘! 아, 그러면 여긴가 보다. 어, 얻었다. 근데 저건 뭐야? 저건 뭐야? 어! <laughs> 아, 닭으로 변했어요! 바닥이다, 바닥이, 바닥이. 얘들아, 내가 열쇠 찾았어. 바닥이네. 헛! 오케이, 이거 피해서, 끈 있으니까 피해서 가지고요. 사다리 타는 닭 보셨어요? 호이! 아, 못하네. 아, 갈 수 있네. 사다리 타는 닭, 목이 뚫렸다.
자, 여기 세이브 포인트 해주고. 호야! 꼭기요. 와, 잠깐만! 왜 통과돼? 왜 깨지지 않고 통과되지? 안 돼! 바닥 위에서 다시 바둑이로 변했다. 다시 갈게요. 호이야! 아까 이거 통과된 거 뭐지? 아무튼 가겠습니다. 계속. 여기 있자. 어, 점프 가능하고, 머리 콩. 여기로 가자. 엥? 저기 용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세이브 포인트 해주고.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내가 가니까 거부하는 건데. 오케이. 아이야. 어? 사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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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사이. 잡고, 잡고, 얘도 잡고, 이거 세이브 포인트 하고, 이거 트랩, 이거 다 벗어나, 이거, 이거 안 통합니다, 이거. 하하. 이거 누가 생쥐덫을 사람한테 쓰냐. 야, 이걸로 더 높이 점프해서 다 올라가 줄게요. 이거 세이브 포인트 해주고, 병사 잡았! 허야! 아! 아니, 다시 갈게요. 병사 어차피 죽었으니. 뭐야, 뭐야, 아저씨도 살아났어요? 점프! 오케이. 점프, 점프, 점프. 아, 야. 아, 야. 후짜. 갑자기 현대식이 됐다고? 과거 아니었어? 저 끝에서, 끝에서, 끝에서 파야! 후짜. 이거 다 깨주고요. 재밌네. 호짜. 좀비, 저거 좀비 아니었어요? 방금 좀비 본 사람. 방금 좀비 있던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아, 저거 밟으면, 저거 끊어지면 내려가는구나. 꿀팁 감사. 나는 안 걸리고 가기. 나는 안 걸리고 가기. 호이자, 호이자. 여기 가줄게요. 일자, 아, 오. 하자. 위야. 아! 죽었어. 다시 가볼게요. 호이자, 끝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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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자, 끝에서. 오케이, 이거 통과 하나? 통과 하나? 통과 하나? 통과, 통과. 오케이. 스폰 포인트. 오! 뭐야? 와! 뭐지? 뭐지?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laughs> 나 아무것도. 야, 이거 한 사람이 죽으면 다 죽어요. 잘 갑시다.
누가 죽어?
가자. 이거 물 닿으면 죽을 것 같으니까 피해서 가고. 가자. 자, 여기 계단으로 내려가 줄게요. 오이. 이 점프해서 더 빨리 내려가기 못하나? <coughs> 어, 스폰 포인트 해주고. 자, 이거, 이거 뭐 소환해볼게요. 오, 큰 배. 당연히 큰 배 해야지. 아, 잠깐만요. 저거 레버, 레버. 레버 내려서 출발. 잠깐만, 저거 칼 뭔데? 칼. 아, <laughs> 다 부서져. 아! 아니, 아! 간다! 아, 거의 다 왔는데. 거의 다 왔는데 떨어졌어. 거의 다 왔는데 끊어졌어. 엥? 이거 끝에서 이번에 점프해볼게요. 이거 내리고. 갈린다! 화다. 와, 별로 안 갈려. 완전 갈리네. 아! 아! 저거 돌덩이 뭔데? 돌덩이 점프! 아, 나 죽었다. 진짜. 오, 병사. 어, 병사. 잡고, 스폰 포인트 해주고, 어, 저거 병사 잡고 싶으니까 잡고, 엘리베이터 소환해서, 이거 밟아주면 올라가고. 언제까지 올라가? 오, 왔다. 갑자기 음침해졌어. 간다. 이거 피해서, 오케이. 피하고, 끝에 밟아주기. 우와, 깜짝아. 우와, 깜짝아. 이거 눌러주고, 끝에, 아! 지프? 다시 해주, 다시 해볼게요. 호이자! 끝에서, 끝에! 오이씨, 깜짝아! 아! 아! 해골 바가지. 아나! 여러분.